자, 수압이 약하면 저쪽 앵글 밸브를 이쪽 앵글 밸브, 이거 싱크대입니다. 싱크대 이제 앵글 밸브를 왼쪽으로 최대한 돌려주면 오픈이 됩니다. 수압이 약할 때는 그렇게 사용하세요. 마찬가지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앵글 밸브도 이렇게 왼쪽으로 돌려주면 수압이 약할 때 최대한 개방을 해주세요. 여기는 세면대인데 마찬가지로 세면대도 왼쪽으로 최대한 돌리면 수압이 조금 더 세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샤워 수전입니다. 샤워 수전. 샤워실에 수압이 약하면, 자, 얘를 이렇게 돼 있으면 방향을 왼쪽으로 이렇게 동전이나 아니면 드라이버로 그리고 왼쪽으로 돌려주면 수압이 세집니다. 자, 이런 건 샤워 수전도 있고 이렇게 생긴 모양으로 돼 있는 거는 다 왼쪽으로 돌려주면 수압이 세집니다. 반대로 오른쪽으로 돌리면 당연히 수압이 약해지겠죠.